자, 다시 한번 레벨 131 카이저인데요. 이제는 혼텔 잡는 속도가 느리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시말바분도 계시고요. 우리 바울자님 만렙 팬텀이고요. 이번에는 시말바분 이씨하니까 레벨업이 좀 빠를 겁니다. 그리고 팡이님 대표 캐릭터 설정하시면은 경험치 2배 주는데 왜 안 받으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대표 캐릭터 설정하면은 짱깨한테 잘 털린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표 캐릭터 설정을 하지 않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내가 짱깨한테 안 털리는 이유도 그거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근데 예전에 짱깨랑 대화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말 아시는 분이랑 대화를 한 게 스카니아에서 대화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대표 캐릭터 설정하지 말라고 하던데 짱깨가? 믿거나 말거나. 나는 그래서 대표 캐릭터 설정 안 해요. 여비제이분 이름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우리 여러분들 추천 잊지 마시고 꼭 좀 부탁드리고요. 이거 혼텔 잡고요. 자쿰 솔플 빠르게 뛰고 바로 요거 한 판 혼텔 잡고 자쿰 솔플 빠르게 뛰고 바로 메카닉 자쿰 타임어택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생각해. Yeah. 기억나
이 노래는 원모어 찬스의 널 생각해라는 노래입니다.
처음 고백했던 그날
우리 너와 이름꿈님 10개로 팬가입 환영합니다. 아, 환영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만 날 받아준 널 내 가슴에 늘 지금처럼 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순간 순간 순간도 네가 보여.
모두 보여줄 순 없지만 조금은 너도 느끼잖아.
모두 보여줄 수는 없지만
늘 널 생각해. 매일 널 생각해.
널 생각해 들어 꿈꾸는
잠이 들어 꿈꾸는 순간도
이따 공격무시 때 쓸게요.
앞에 그런 너를 생각해.
변신하는 건.
Yeah, baby. 나 늘 널 생각해.
카이저 약해요.
그래 널 생각해. 우리 함께한 순간 그 순간이 중에서 말로 다
와, 힐도 있으시네, 바울님. 호호! 카이저 퍼뎀이 약해요. 스킬 퍼뎀이 되게 약하고요. 그래서 무자본 분들이 하시기에는 정말 별로예요. 카이저 약하다니까요? 스킬 퍼뎀이 약해. 되게 약해요. 100% 이래요. 진짜요. 100%. 기가도 140%. 뭔가 데미지 센 게 없어. 퍼뎀이 다 약하다니까요? 블루 스트릭은 센데 요건 세다, 요건. 근데 이거는 후딜이 길어서 안 쓰고. 여러분 이게 세 보여요? 지금 보공이 60%예요. 정수 30%, 무기 30%. 아직 레전더리 안 띄웠어요, 정수는. 지금 뭐 무기 뭐 요런 게 30%고 지금 스공이 16만인데 데미지가 이거밖에 안 된다니까?
할 수는 없지만 조금씩 내게 보여줄게. 늘 난 생각해.
만약에 이템을 가지고 엔젤릭 버스터를 키우잖아요? 맥댐 떠요. 진짜로. 진짜로 맥댐 뜬다니까? 엔젤릭 버스터는 퍼뎀이 높아서 만약에 내가 이템을 들고 엔젤릭 버스터를 키우죠? 그럼 맥댐 떠요. 지금 레벨에. 엔젤릭 버스터가 진짜 세요.
늘 난 생각해.
엠버가 무자본 분들이 하시기에는 진짜 셉니다.
이른 아침 잠에서 깨어나
참고하세요. 카이저는 자본이 좀 많으신 분들이나 좀 할만하겠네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너를
오빠 이러시는데 왜요? 팡이님 왜 변신 안 해요?
내 앞에 웃는 그런 널 보며 I love you.
공격무시 걸리면요. 공무다. 엔젤릭 버스터 재밌나요? 사기 스킬이 하나 있긴 한데요.
자, 따라해봐.
근데 뭐 그다지 뭐 그렇게 사기는 거 아닌 것 같고.
I love you.
임종철의 염장송이라는 노래 듣도록 할게요.
I need you.
임종철과 한민규의 염장송.
I want you.
I want you.
그 다음엔 맘대로 해봐.
이것도 굉장히 오랜만에 듣는 노래네요.
I love you. I need you. I want you.
야우, 경험치 쩐다.
I love you. I need you.
I want you. I love you.
자, 오른쪽 머리 격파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죽이죠, 아주.
I want you.
끝장납니다. 뿌리기 안 썼구나.
I love you. I need you. I want you.
22만. 지금 스공 22만.
이번엔 바꿔서 해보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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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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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네, 이 노래 제목은 염장송이라는 노래입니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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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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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여자친구 생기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마음에 드는 여자가 지나갈 때요, 앞으로 다가가신 다음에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번호를 따세요. 그런 다음에 연락을 하시면 돼요. 네, 되게 쉽죠? 근데 팡이님은 왜 여자친구 없으세요?
야, 이 개새끼야! 너 이리 나와. 이 씨발놈아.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올라와.
매너 채팅 부탁드립니다. 내 티켓 지켜주세요. 팡이님 여자친구 없는 이유 알아요. 게임 폐인이라서 게임 폐인 좋아하는 여자 얼마 없어요 이러시는데 지금 뭐라 그랬어요? 섹시 슬기 BJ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우리 동그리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뭐라 그랬어요 지금? 추천과 절차 부탁드리고요.
<laughs> 타비제이 바로, 아니, 여러분들, 뭔 소리야. 우리 QWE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뭔 개소리야. 여러분들 왜 자꾸 여비제이 분들 그 합방한다는 거를 왜 그냥 틀린 그림 찾기 하기로 한 건데 <laughs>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라니까요? 왜 다른 방송 가서 왜 난리를 피워? 그러시면 블랙입니다. 주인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더워. 자, 일단은 마지막 마무리 할게요. 아, 굉장히 덥네요. 여러분, 요즘 날씨 너무 덥지 않나요? 미쳐버리겠어요. 돌아버리겠습니다, 진짜로. 아, 너무 더워요. 추천 6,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 추천 10,000개만 채워요. 4,000개 남았습니다. 오늘 추천 10,000개 채우면은 내일 저녁에 잠깐 캠방송 하겠습니다. 10,000개 안 채우면 안 할 거야. 자, 마지막 마무리 갑니다. 어? 아! 안 옮겼다. 띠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 팝. 젠장. 힝! 슈발. 가끔 이런 실수를 합니다. 옮겨야 되는데. 아, 원대 안 옮겼어. 나 미쳤나봐. 바울님, 나 유혹 걸리면 심 좀 주실 수 있나요? 굉장히 무서운데. 야, 개쩐다. 미스 이제 별로 안 뜬다. 그죠, 여러분들? 미스 별로 안 뜨죠? 데미지도 많이 세졌고, 그죠? 야, 이제 미스 별로 안 떠요. 이제 미스 덜 뜹니다. 좋아요. 야, 이 정도면 덜 뜨는 거지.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야, 심을 일단은 받고 바로 원대를 좀 옮겨놔야겠네요. 유혹 걸리면 원대를 하고. 밀어요. 좀 기다려주세요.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야, 이제 미스 덜 뜨네요. 아, 좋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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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도 오빠 사랑해.
내가 좀 더 사랑해.
뭐야? 내가 좀 더 사랑해.
내가 좀 더 사랑해.
내가 좀 더 사랑해.
그냥 비겼다고 하자.
사랑해 널 사랑해.
야, 잡는 속도가 훨씬 빨라졌어요. 아까랑 비교도 안 됩니다. 지금 잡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미스가 안 뜨니까.
만약에 우리가 헤어져도
야, 아까보다 훨씬 빨라졌다. 그죠? 미스 안 뜨니까 점점 빨라지네요.
지금은 우리 조금 전보다 더욱 사랑해. I love you. I need you.
I
사랑해 널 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
내 없는 애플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널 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 I love you. 나른한 햇살에
라즈베리 필드의 토요일 오후에 라는 노래 듣도록 할게요.
포근한 내 품에 누워 달콤한 비누 향기에 잠이 드네.
라즈베리 필드의 토요일 오후에 라는 노래입니다.
Oh 귀여워 구겨시는 너의 하얀색 스니커
추천과 질차 안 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어지러이
6,500개 감사합니다. 7,000개까지 500개 남았습니다.
나른하게
전에 나왔던 노래 염장송입니다.
주고 You give a perfect reason to say yeah, yeah, yeah. 속삭여줘 가만히 다가온 너의 kiss yeah, yeah. 바래지 않는 그림 우리의 Saturday.
자, 이제 왼쪽 팔이 떨어질 때가 됐습니다. 날개랑. 이제 미스가 많이 안 뜨죠?
The reason
예, 점점 미스가 안 뜨기 때문에 이제 잡는 속도는 아까 이전보다는 훨씬 빨라진 것 같습니다.
why, yeah, 항상 감긴 눈 깨워준 기타 속
팡이 형님, 대물이 여친이 생겼나요? 대물이 여친 생겼냐고요?
들려오는 너의 노래도
글쎄요, 대물이 요즘 안 보이긴 하는데 여친 생긴 건 모르겠네요.
시작되고 You
대물이가 그 얼굴에 여친이 생겼을까요? 아마 안 생겼을 거예요. 뭐 군대 가기 전에 술 마시러 다니겠지 뭐. 대물이 군대 가기 직전이거든요. 추천과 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왼쪽 팔이랑 날개가 곧 떨어집니다. 그럼 레벨이 일단은 134가 되고요. 미스가 점점 줄겠죠. 너나 헤라님 고맙습니다. 팡이 형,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팡이님은 어느 대학교 나오셨나요? 잠깐만요.
야, 이 개새끼야! 너 이리 나와. 이 씨발놈아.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 올라와.
매너 채팅하세요. 기분 나쁘네요. 자, 왼쪽 팔이 떨어졌고요. 꼬리랑 날개랑, 이제 꼬리랑 날개가 떨어질 겁니다. 야, 꼬리 왜 이렇게 아프냐? 졸라 아프네. 자, 꼬리랑 날개를 떨어뜨리도록 할게요. 아! 어? 취소 눌렀어.
야, 1.5배도 날리고, 아. 아. 야, 1.5배 한 개밖에 없는데, 이제, 아, 만렙 어떻게 찍니? 갱상도 일본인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 씨, 짜증나. 아, 새로 키울까, 카이저? 일단은 녹화를 종료하도록 할게요.